너무 마음에 들어. 에뛰드에서 대체 이걸 왜 만들었지? 아쉬워. 무조건 집어와. 다이소 화장품도 이제는 기획 싸움이다. 작년부터 화제였던 다이소 에뛰드 콜라보 드디어 실물 공개! 솔직히 이번 콜라보템 보고 좀 충격받았어. 다이소 화장품도 이제는 기획 싸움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어. 먼저 써본 화장품 개발자가 제품별 장단점부터 살 말 딱 정해주는 속 시원한 리뷰 콘텐츠 가지고 왔어. 너무 궁금할 것 같으니까 얼른 같이 써보자. 스클! 가장 궁금해할 메인 제품부터 리뷰해볼게. 바로 섀도우. 개당 삼천 원이야. 싱글 섀도우여도 좋을 가격에 두 컬러나 들어있어. 게다가 용기가 너무 편해. 이렇게 또각또각 끊임없이 이어지는 용기야. 모으는 재미가 있을 것 같아. warm tone, cool tone, 음영, 라이너 컬러로 되어 있고 요거는 에뛰드 싱글 섀도우 중에 시럽 빼고 테이크아웃 있었잖아. 얘는 시럽 추가 테이크아웃이야. 완전 비슷한 컬러. 정말 실용성 갑인 컬러들만 구성돼 있고 사이즈가 작기는 한데 손가락으로 이렇게 쓱쓱 바르기에는 무리 없는 사이즈야. 최근에 출시된 싱글 섀도우랑 비교해보면 발색력, 밀착감 다 뒤처지지가 않아. 얘가 십 점이라면 얘는 한 팔 점 오 점? 요게 육천 원인데 요 두 컬러가 삼천 원이니까 요거는 진짜 살만한데? 펄감은 전반적으로 은은한 느낌이라서 데일리 메이크업에 적합하고 컬러 호불호가 많이 없을 것 같은 무난한 느낌이라서 요거는 그냥 있으면 아무거나 집어와도 될 것 같다. 난 개인적으로 요 삼 호에 있는 펄이 발색도 정말 잘 되고 촉촉하게 붙는 것 같아. 다음은 블러셔. 파우더, 크림 두 가지 제형으로 나왔고 웜, 쿨 각각 하나씩 공평하게 나왔어. 데일리 컬러로 호불호 없이 잘 쓸 수 있는 컬러 구성이야. 보통 블러셔 용량이 커서 다 쓰지도 못하고 버리는 경우가 많은데 각 삼천 원이니까 경제적인 것 같아. 근데 요 크림 일 호는 웜 톤 타겟인데 실제로 얼굴에 올려보면 되게 뽀용한 핑크 컬러니까 꼭 참고하기. 광은 아주 살짝 도는 정도? 파우더는 무펄에 완전 뽀송한 타입이고 발색은 엄청 자연스러워. 다음은 하이라이터. 파우더, 크림 두 가지 타입이야. 파우더 타입은 입자가 곱고 얇게 발리는 은은한 느낌이야. 최근에 다이소에 출시됐던 디어싱이랑 비교하면 용량은 일 점 오, 이 그램으로 디어싱이 조금 더 많은데 디어싱보다 펄 반사가 훨씬 더 은은하고 쪼밀한 느낌이야. 훨씬 자연스러워. 크림 타입은 많이 촉촉한 타입이라서 힘 조절을 좀 잘못하면 베이스가 밀릴 수도 있을 것 같고 크림 일 호는 펄감이 꽤 화려하니까 참고해줘. 어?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에뛰드 반짝 눈물 라이너의 다이소 버전. 브러쉬 팁이 얇아서 애교살처럼 좁은 부위에 콕콕 발라주기 좋아. 총 세 컬러 출시됐는데 핑크가 애교살에 혈색 있게 올라가서 제일 예쁘더라. 다음은 루즈 파우더. 살짝 화사해지는 베이지, 뽀용해지는 핑크. 톤업이 되는 파우더야. 요철 커버도 깔끔하게 잘 돼. 요 퍼프가 굉장히 통통한데 굉장히 그 화학적인 새것의 <laughs> 냄새가 나서 퍼프는 한번 빨아 쓰는 걸 추천할게. 다음은 마스카라. 슬림, 트위스트, 베이스 이렇게 세 개가 나왔는데 전부 다 굉장히 특색이 있어. 다이소에도 드디어 슬림 마스카라가 출시됐다니 언더 마스카라파 박수! 기존 에뛰드 컬픽스랑 비교하면 컬링력은 살짝 아쉽지만 가볍고 얇아서 더 세밀하게 연출이 가능해. 이 트위스트는 용기가 진짜 신기해. 이렇게 그냥 볼드한 마스카라 같은데 이 상태가 롱 래쉬 상태고 이 윗부분을 돌려서 짧게 만들면 볼륨 래쉬 전용 마스카라 솔로 변해. 이런 용기를 다이소에서 볼 수 있다고? 용기는 너무 좋은데 컬 지속력이 많이 아쉬웠어. 그리고 이 부스터 베이스는 음... 이렇게 하얀 내용물에 미세 화이버가 들어있어서 볼륨이랑 롱 래쉬 그리고 지속력까지 높여주는 베이스 픽서 느낌인데 이 제품의 소구 포인트가 코팅막을 만들어줘서 컬링 볼륨을 유지해주는 건데 나는 이걸 바르면 속눈썹이 축축 처져. 바르고 한 일 분 지났더니 C컬로 올려놨는데 일자로 풀렸어. 뷰러를 한 게 의미가 없어지더라고. 내 속눈썹 자체가 워낙 직모여서 유독 더 심하게 느껴지는 걸 수도 있거든? 그래서 요거는 리뷰 좀 올라오는 거 보고 좋다고 하는 사람이 더 많으면 그때 사도 늦지 않을 것 같아. plumping lip primer. 컬러를 굉장히 자연스럽게 잘 뽑은 것 같은데 전체를 다 덮으면 주름 끼임이 있을 수 있으니까 입술 외곽 위주로 발라줘. 도톰한 스틱 타입이라서 자연스럽게 오버립하는 용도로 좋아. 입술 주름이 확 펴질 정도로 플럼핑이 강하진 않고 살짝 화한 정도? 마지막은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던 꿀광 글로스야. 쿨 하나, 웜 하나, 레드기 도는 뉴트럴 톤 하나. 영롱한 꿀광인데 어디 얹어도 무조건 예쁘게 만들어줄 수밖에 없는 색감들이고 웜, 쿨 상관없이 이 삼 호가 보인다? 무조건 집어와. 오묘한데 안색 확 밝혀주는 색깔이잖아. 너무 마음에 들어. 지금까지 에뛰드, 다이소 콜라보템 다 써봤는데 개인적인 나의 의견을 한번 말해볼게. 먼저 퀄리티. 다이소 화장품이 전반적으로 상향 평준화된 느낌이야. 특히 섀도우랑 립글로스는 가격 세네 배 비싼 애들이랑 비교해도 절대 꿀리지가 않아.
물론 일부 품목은 아쉬웠지만.
콜라보 라인업 제조사는 씨엔씨랑 화성 코스메틱 이렇게 두 가지인데 나도 제품 개발하던 당시에 정말 많이 일했던 곳이 씨엔씨랑 화성 코스메틱 이 두 곳이야. 씨엔씨는 셀레나 고메즈의 레어뷰티, 에스티로더 등등, 화성 코스메틱은 어반디케이랑 투페이스드 등등 해외 유명 브랜드들까지 찾아와서 의뢰하는 한국 제조사야. 그래서 퀄리티도 대체적으로 괜찮았던 것 같아. 그리고 가장 인상 깊었던 게 패키지. 다이소 화장품을 보고 와, 패키지가 기발하다, 정말 실용적이다 라는 생각이 든 게 이번이 처음이야. 고급진 패키지는 아니지만 내가 원하는 구성으로 가지고 다닐 수 있는 이 실용성은 정말 대단한 것 같아. 패키지가 정말 돈이 많이 들어가거든.
이게 대기업의 힘인가? 그래서 이번 에뛰드 다이소 콜라보템 살?말? 먼저 다 써본 화장품 개발자가 싹 정리해주면 이런 느낌이야. 캡처하고 다이소 오픈런 할 때 꼭 참고해봐. 앞으로도 내가 신상 나오면 열심히 꼼꼼하게 써보고 수동이들한테 정리해서 알려줄게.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 안녕!